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Taurus에서 만든 모델 PT 111, 그리고 또 이것도 별칭이 뭐냐면은 Millenium Pro라는 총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이거 처음으로 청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한 3주 전에 샀는데요. 중고라서 이제 90달러 주고 샀어요. 근데 아마 청소하면 한 200달러, 250달러 팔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200달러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은요. 또 Taurus는 1939년 브라질의 리오 그란데 도솔이라는 곳에서 설립을 했다고 그래요. 그리고 Taurus는 중저가 제품을 아주 많이 만드는 다양한 총 종류를 만드는 회사예요. 오케이. 그리고 이제 이거 PT 111 이거는 전장이 15cm 밖에 안 돼요. 이렇게 짧아요. 이렇게 짧고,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8cm, 그리고 무게는 약 한 673g인데, 그리고 9mm 10발이 장전돼요. 또 12발 장전되는 탄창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는 이제 10발이 장전되는데 10발을 장전하면은 792g이에요. 이렇게 10발 장전되고요. 그 다음엔 또 이제 이거 제가 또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또 이거는 청소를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청소하는 거 내가 볼 때 되게 쉬울 것 같아요. 안전을 위해서 이제 안에 들어있나 없나 먼저 봐야 되고, 쏘고, 요거 이제 가운데 이렇게 가고요. 요 부분을 요걸 갖다 이렇게 반대로 제끼면 돼요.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빼면은 빠져요. 빼면 빠지고, 다시 요거 하고 방아쇠를 당기고 하면은 빠져요. 가만 보니까 이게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. 되게 시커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청소를 한번 하려 그래요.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아마 뭐 비슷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요렇게 뺐고요. 먼저 이제 꽂을 대로 쑤시고, 또 이게 이제 청소를 해야 되니까 안에 닦아내는 걸로 할 때는 요걸로 사용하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전에는 그냥 작은 구리솔 가지고 밀고 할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요걸 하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름칠하고, 기름칠해서 이제 총열에 넣어보면 아마 좀 먼지가 있네요. 탄매가 좀 끼었네요. 이렇게 그렇게 더럽지는 않은데, 오케이. 요건 이제 청소를 다 한 셈이고, 다음에 이제 더러운 부분을 이제 닦아내야 되겠죠. 이제 칫솔로 좀 더러운, 바깥은 더러운 것 같아요. 아니, 참 여기 안쪽 부분은 이제 탄매가 조금 있었고요. 여기도 이제 기름칠해서 그냥 대충 닦고, 총 종류가 여러 개, 여러 종류라서 일해야 될 것도 많고 또 하는 일도 재밌고 그래요. 또 여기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제 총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촌에는 또 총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그 사람들이 이제 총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저도 이거 총을 많이 배우니까 또 일이 재밌어요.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이제 편의점 할 때는 물건 떨어지면 뭐 술이나 담배, 캔디 종류, 이제 물건이 떨어지면은 그냥 사다가 진열하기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돈은 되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. 맨날 그냥 지겹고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돈은 잘 안 돼요. 돈은 이제 회전율이 안 되고 그렇지만은 이거 하는 일은 참 재밌어요. 이거 내 뭐든지 찾아봐야 되고 모르는 게 많으니까 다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검색하고 또 이렇게 또 청소하고 이런 거 해보면 참 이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제 대충 청소는 다 했어요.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청소를 다 했고요. 이제 조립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조립을 하자면은, 오, 여기 좀 빡세네요, 생각보다. 이게 맞는 것 같은데. 오, 생각보다 이게 빡세네요. 아니면 내가 지금 잘 몰라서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라서 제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케이.
오케이. 한 것 같네요. 제대로 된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잘못했는지도 모르겠네요. 오케이, 이제 됐네요. 아, 역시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안 해봐서 제대로 안 해서 이제 모르는 거예요. 응? 됐고. 아, 또 여기 또 잘 안 들어가네요. 아니, 여기 이제 스프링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요걸 갖다가 뭐라? 아, 제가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네요. 뺄 때는 잘 빠졌는데 끼울 때가, 아, 넣었네요. 제대로. 오케이. 제대로 넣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제대로 조립을 했네요. 오케이. 오늘은 Taurus PT 111 Millenium Pro Semi Automatic 9 mm 피스톨 있어서 소개했고 청소도 해봤습니다. 처음 해보는 거라 또 조금 헷갈렸는데 다음에 또 잘할 수 있겠죠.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